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함께 서게 되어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칠 편 십일 절 십이 절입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시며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로다. 사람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그가 그의 칼을 가심이며 그의 활을 이미 당기어 예비하셨도다. 아멘. 인생을 살다 보면 억울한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공의롭지 못한 일들이에요. 내 잘못도 아닌데 오해가 쌓이고 그 오해를 풀려고 하면 더더욱 꼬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것이 인생사예요. 누가 이 억울함을 풀어주는가? 그래요. 이 땅에서는 제대로 판단을 받지 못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우리 모두의 인생을 각각의 행한 대로 공의롭게 판단하시는 분입니다. 우리를 감찰하시고 마음의 뜻까지 속까지 다 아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원수 갚는 것을 내게 맡기라. 그리고 우리가 할 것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원수들을 향하여서 오히려 저주하지 말고 축복하고 기도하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세요. 우리 성도들은 저주할 자격이 없어요. 축복해야 돼요. 사랑의 말로 기도해야 되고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그들을 향하여서 정말 기도해 주는 것이 또 하나님 앞에서 덕을 세우는 말이 주님 앞에 합당한 것입니다. 오늘 시편 팔 편은 우리의, 아, 시편 칠 편은 재판 중의 노래라고 그렇게 제목을 붙였어요. 삶에서의 우리의 기도, 그것이 우리 인생 가운데서 드려지는 삶의 노래로 표현되는 것이죠. 다윗의 십가연이라는 그런 표제를 달고 있습니다. 십가연이라고 하는 것이 정확하게 무슨 뜻인지는 알려지지 않지만, 그러나 이 내용의, 내용을 통하여서 또 그 십가연의 말의 의미들을 통하여서 비틀거리다 또 방황하다 그런 뜻으로서 정말 사람이 비탄에 빠진 그런 슬픔의 노래라는 그런 뜻으로 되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베냐민인 구시의 말에 대하여 여호와께 다윗이 노래한, 이 구시가 무슨 말을 했는지 우리에게는 잘 알려져 있지 않지만 다윗을 비난하고 그렇게 오해했던 것 같아요. 그와 같은 일에 대하여서 다윗이 슬픈 마음으로 마음을 종잡을 수 없어서 비틀거리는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바는 우리를 둘러싼 많은 어려움, 위기들이 있어도 우리에게 성경은 하나님 앞에서 그 모든 것을 가지고 기도의 장으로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오라 라고 초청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다윗의 정직한 인생의 호소가 오늘 우리에게 들려집니다. 억울한 다윗을 끝내 잡아가지고 죽이려고 하는 자들이 지금 주위에 몰려 있습니다. 일 절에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들에게서 나를 구원하여 내소서. 쫓겨다니는 인생 얼마나 불안한지 몰라요. 지명 수배자가 되면 갈 곳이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자기를 보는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쫓기는 인생처럼 불행한 것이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쫓기면서 피할 곳이 있다라고 하네요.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사람들에게 쫓겨서 이 세상 살지 못할 것 같은데 우리에게는 주님이 계십니다. 주님께로 피하면 살 수가 있고 주님은 나의 피난처요 요새시라, 환난 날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에게 힘들고 지친 우리 모두를 주님은 초청하고 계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을 다 내게로 오라 라고 이야기하고 다윗은 주님께 피하였습니다. 주님께 피한다는 것은 내가 믿음으로 주님을 신뢰하고 주님이 인도하신 대로 살겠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들은 찾기만 하면 다윗을 어, 죽이려고 작정하고 마치 사자가 사냥, 사냥을 하고 갈기갈기 찢어 죽이는 것처럼 다윗의 그 인생을 죽이려고 하는 때 다윗은 기도합니다. 이 절 건져낼 자가 없으면 그들이 사자같이 나를 찢고 뜯을까 하나이다. 다윗은 광야에서 또 양떼를 치면서 사자가 어떻게 사냥하는지를 알아요. 그래서 건져낼 자가 없으면 주님이 나를 건져주시지 않으면, 이 지금 나를 따라오고 나를 쫓고 있고 나를 붙잡으려고 하고 있는 그 원수들에게서 나를 주님이 지켜주지 않으면 사자가 물, 그 동물을 잡아서 찢어 죽이는 것처럼 내가 이렇게 죽게 됩니다 라고 하는 것이에요. 하도 억울한 다윗이 자기의 변호를 지금 비장하게 하나님 앞에 하고 있습니다. 삼 절 여호와 내 하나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런 일을 행하였거나 내 손에 죄악이 있거나. 그러니까 다윗은 지금 억울하다 이 말이, 한마디로 나는 한 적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죄진 일이 없다. 내가 이런 일을 행하였거나 내 손에 죄악이 있거나 화친한 자를 악으로 갚았거나 계약, 같이 화평의 언약을 맺었든지 같이 그렇게 조약을 맺었는데 배반했거나 그 말이죠. 악으로 갚았거나 내 대적에서 까닭 없이 빼앗았거든, 대적들이라도 까닭 없이 전쟁을 일으키고 까닭 없이 그렇게 빼앗지는 않았다라고 하는 것으로서 다윗의 삶에 대해서 하나님이 판단해 주시도록 그렇게 요청해요. 원수가 나의 영혼을 쫓아잡아 내 생명을 짓밟게 하고 내 영광을 먼지 속에 살게 하소서. 만약에 내가 잘못해서, 내가 법을 어겨서, 내가, 내가 신의를 깨트려서 그렇게 잘못했다면 내 영혼을 쫓아서 잡아 원수가 원수에게 맡겨서 내가 죽어도 싸다라고 하는 거예요. 죽어도 나는 할 말이 없다. 내 생명을 땅에 짓밟게 하고 내 영광을 먼지 속에 살게 하소서. 먼지같이 사라지는 것이에요. 다윗은 이와 같이 결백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이 깨끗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다윗이 자기의 인생을 돌아보면서 내가 이렇게 악한 삶을 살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렇게 잘못한 것도 없는데 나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 틈만 나면 모략을 꾸미고 그렇게 중상모략하고 시기하면서 없는 일도 만들어내는 사람들이 세상에는 많이 있습니다. 다윗은 이와 같은 때에 하나님 앞에, 재판장이신 하나님 앞에 나가서 피하고 그분께 호소합니다. 육 절 여호와여 진노로 일어나사 내 대적들의 노를 막으시며 나를 위하여 깨소서. 주께서 심판을 명하셨나이다. 주님이 심판하소서. 주님이 재판장에 서서 법정으로 평가를 내려서 우리에게, 나에게 주님이 무죄를 내려주세요 라고 하는 것이죠. 여호와께서 만민에게 심판을 행하시오니 여호와여 나의 의와 나의 성실함을 따라 나를 심판하소서. 악인만이, 악인만이 재판장에서 심판을 받는 것이 아니라 다윗 자신도 재판장에서 합당한 심판을 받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모든 삶 다 하나님 앞에 드러나게 됩니다. 지금은 잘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재판하신다. 우리에게 여호와여 나의 의와 나의 성실함을 따라 나를 심판하소서. 심판한다라고 하는 이 말이 성경에 자주 등장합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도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 운명이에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우리의 삶에 대해서 분명한 심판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잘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사람들 앞에서 눈가림으로 살지 말고 우리의 속을 감찰하시는 주님 앞에서 올바로 살라라고 하고 있어요. 심판의 그 하나님을 우리에게 각인시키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 절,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우리가 다 반드시, 삼중적인 강조예요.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각각 개인적인 심판입니다. 단체의 심판이 아니에요. 개인적인 내 인생에 대한, 내 삶에 대한 내 책임입니다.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그래요. 우리 몸으로 무엇을 했는가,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그래서 신앙생활은 영의 구원만이 아니라 우리의 몸의 행실까지도, 마음의 생각까지도 사로잡아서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자들에게서 우리는 반역이 아니라 순종하는 자로 그렇게 서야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 앞에 의와 또 거룩함을 좇는 자들, 그런 사람들이 되어서 생각과 말에 몸의 행실에까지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리 함이라. 우리는 이런 하나님이 심판의 주이심을 잊어버린 결과로 두 가지 실수를 하게 됩니다. 하나는 우리가 원수를 내가 갚으려고 그렇게 해요. 내가 갚고 맞받아치려고, 내가 분노와 억울함을 내가 갚으려고 이는 이로, 그렇죠? 그렇게 칼은 칼로, 그렇게 하면서 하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심판주로 알면서도 잘못하는 실수이고, 또 하나는 내가 심판의 자리에 올라가는 거야. 하나님보다 하나님의 자리, 심판하는 것은 하나님의 몫인데 내가 그 자리에 올라가려고 하는 것이에요. 두 번째 실수는 이와 같은 하나님이 심판의 주이신 것을 알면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영적으로 무감각하게 사는 것이에요. 그래서 함부로 말하고 함부로 내가 생활하고 하는 것이죠. 우리의 모든 삶, 은밀한 것까지도 자세하게 감찰하신 하나님, 우리는 교회를 나누는 일, 그런 일에 대해서는 절대 동참하지 마세요. 그리고 교회를 헐뜯는 그런 사람들은 교회에서 하나가 되지 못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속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교회에 덕을 세우고 또 교회 하나 된 것을 힘써 지키도록 하는 것이지, 뒤에서 다른 사람의 시기와 모략을 하고 자기 사람들을 만들려고 하는 그 일을 하는 사람, 그리고 그 자리에 함께 동참하는 사람, 그 모두가 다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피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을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가도 안 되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이 심판주라는 사실을 안다면 오늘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서 영적인 감각 없이 살아서는 안 되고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다윗은 인생의 정직한 그런 인생의 호소를 하나님께 하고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 앞에 재판장이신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살라고 이야기합니다. 재판은 이 땅에 사람들이 살면서 억울함에 대한 자기의 호소들을 지금 나타낸 것이죠. 서로 믿지 못하고 내가 옳다라고 하는 것을 주장함으로써 다른 사람보다 나의 의로움을 나타내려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이 계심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구 절, 악인의 악을 끊고 의인을 세우소서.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시나이다. 의로우신 하나님이, 의로우신 하나님이, 우리의 재판장이신 하나님은 의롭다라고 이야기하시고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여서 우리의 심장과 폐부를 살피신다라고 이야기하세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계심을 잊지 말고 나의 방패는 하나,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시고 내 마음이 어떻게 향하여 있는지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방패가 되신다. 심판날에 우리의 방패가 되신다. 긍휼을 가지고 행한 자는 긍휼 있는 심판을 받게 되고 사랑으로 행한 자는 허다한 죄를 덮어주는 우리에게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이 매일 우리의 폐부와 또 양심과 심장을 살피시는 그 하나님, 이것이 삶의 신앙입니다. 지금은 우리가 이 말씀이 얼마나 두려운 말이고 무서운 말인지 실감을 못합니다. 그러나 때가 되어서 하나님의 백보좌 심판 앞에 서게 될 때 그 주님의 보좌에서 평가되는 것은 우리의 영혼을 좌우하게 됩니다. 악하고 게으른 종이 될 것인지, 염소같이 왼편에 있는 자들 될 것인지, 아니면 양처럼 오른편에 있는 자들 되고 또 착하고 충성된 자들이라고 주님께서 나와서 창세로부터 예비된 아버지의 나라를 상속할 것인지, 아니면 마귀와 사자들을 위해서 예비된 영원한 불의 염, 그 불못의 심판을 당하게 될 것인지, 오늘 우리에게 이 시간은 기회가 있는 시간이에요. 재판장에 서게 되면 이미 늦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중심까지 살피시는 그 하나님이 계심을 우리는 알기 때문에 누구보다 우리의 종말을 잘 준비하고 인생을 잘 살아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그날을 잘 준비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고 하나님을 의뢰하는, 하나님의 의를 의지하면서 우리가 주님 앞에 서는, 그래서 자주 주님과 대화가 필요해요. 그 과정을 통하여서 다듬어지는 것이죠. 죄를 지을 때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심판들을 지금 쌓아가고 있습니다. 십일 절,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시며, 또다시 의롭다라고 하는 것을 자꾸 강조하세요. 사람들은 불의하지만 하나님은 의롭습니다. 의로우신 재판장이시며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로다. 하나님이 날마다 화만 내시는가? 그 말이 아니고 죄에 대하여서 그래요. 죄에 대하여서 하나님이 분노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이 지금 내가 죄를 지으면 당장 나를 죽여버리면 어, 죽음으로 임하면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끝나지만 하나님이 지금 참고 계시는 것이죠. 진노를 하나님께서 늦추시고 우리로 회개할 기회를, 구원의 기회를 얻는 것이에요. 사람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회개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그가 그의 칼을 가시며 그의 활을 이미 당기어 예비하셨도다. 이미 활을 당기어 놓았어요. 그래서 우리가 회개하지 아니하면 자동적으로 우리는 그 진노의 화살에 맞게 되고 있는 것이죠. 오늘 하나님 앞에 죄 없는 사람 없지만 회개의 자리로 나가는 사람 중요하다고 그랬어요. 법정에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떤 노래를 지금 부를 수 있는가, 어떤 기도를 할 수 있는가, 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회개하는 것, 기회가 있는 것이 감사한 것이에요. 바울은 인생의 마지막에서 믿음을 지키고 사명을 지키고 그렇게 살았지만 불의한 로마의 황제 앞에서 불의한 재판의 판정으로 참수를 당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는 그것에 인하여서 실망하지 않고 영원하신 하나님, 그리고 의로우신 공의로우신 재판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마지막 심판을 당부하고 또 그것을 기대하는 거죠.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에 바울은 말합니다. 나는 싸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인생은 이것이 종말이에요. 선한 싸움 싸워야 돼요. 내 싸움이 아니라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이 선하시기 때문에 선한 싸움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믿음의 경주를 해야 돼요. 그리고 믿음을 지켜야 돼요. 내게 주신 사명, 내게 내가 구원해야 될 사람들, 내가 선을 베풀어야 될 사람들, 사랑해야 될 사람들, 해야 감당해야 될 일들을 잘 감당하고 믿음을 지키는 것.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재판장에서 주님이 평가를 내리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상을 주세요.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의로우신 재판장, 예수 그리스도는 의로우신 재판장이기 때문에 우리의 중심을 살피기 때문에 속일 수가 없습니다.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주님의 다시 오심을, 그 공의로운 심판을 기다리면서 오늘 억울한 일에도 내가 하나님 앞에 원수 갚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은밀한 가운데서 삶을 하나님 보시도록 그렇게 내려놓고 또 회개하면서 주와 동행하려고 하는 그 모든 자들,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한 자들에게도 의의 면류, 면류관을 주님이 주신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 나라의 기초는 공의입니다. 그리고 의로우신 그 재판장이 바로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평가하세요. 기도는 억울한 중에 또 주님에게 맡기고 내 삶을 돌아보면서 주님 나의 허물들을 용서하시고 주님께 다시 회복되기를 원하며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심판을 세상에서 당하고 억울한 일이 있어도 재판장에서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삶, 오늘 우리 모두가 다 주님 앞에 여러 어려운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삶으로, 하나님 앞에 이 재판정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신뢰하는 그런 믿음의 기도로 우리의 그날을 잘 준비하는 지혜로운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억울한 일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감찰하시는 하나님 앞에 맡기고 내게 맡겨진 사람들을, 내가 만나는 사람들을 위하여 중보하며 기도하며 축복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되다고 하시고 우리는 저주 대신에 축복을 하는 귀한 믿음의 사람들, 그리고 하나님께 맡길 뿐만 아니라 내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돌아보아서 주님을 어떻게 하면 기쁘시게 할까 고민하는 그런 사람들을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의 모든 순간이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이 바로 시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모든 환경에서 주님이 우리의 주가 되셨음을 고백하고 자리를 잘 지켜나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